옛날 어느 마을에 혹부리 영감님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혹부리 영감님은 나무를 하러 산으로 갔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렸어요.
거참 으스스하네. 왠지 무섭기도 하고. 아니지. 이럴 때일수록 기쁘고 즐겁게 노래를 부르는 거야. 신나게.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아이고, 도깨비님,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우리는 착한 도깨비예요.
우리는 착한 도깨비예요. 이봐 영감, 영감의 그 노랫소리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요? 네? 어디서 나오다니요? 제 목에서 나오는 건데요.
에이, 좋은 소리가 나오는 노래주머니가 있는 것 같은데.
노래 주머니라뇨? 그런 거 없는데요? 없다고? 우리한테 거짓말하면 알지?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가르쳐줘.
가르쳐줘.
아, 참, 무슨 비결이 있다고. 옳거니, 저 혹이 바로 노래 주머니로구먼. 그거 우리한테 파시오.
얼마면 될까? 얼마면 되냐고!
아이고, 얼굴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얼굴을 어떻게 판단 말이오 라고 할 줄 알았죠? 자, 여기 가져가시오. 몽미?
이렇게 해서 도깨비들은 영감님의 혹을 떼어가고 영감님은 귀찮던 혹까지 떼어내고 보물까지 잔뜩 얻어 부자가 되었답니다. 참, 혹을 떼어간 도깨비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면 500원.
전국 노래자랑! 오늘은 도깨비 마을에서 진행합니다. 첫 번째 참가자, 깨비 마을의 깨돌이와 친구들 나와주세요.
다 일어나세요!
나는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너는 때가 되면 완전히 미쳐버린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일어서나요.
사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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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아, 안타깝게도 탈락입니다.
뭐야, 노래주머니라고 해서 연습도 안 했는데.
노래주머니가 가짜인 거야?
화가 난다, 화가 나!
보셨죠? 노래주머니만 믿고 연습도 전혀 안 하고 노래자랑에 나갔던 도깨비들은 망신만 당하고 말았어요. 어? 그런데 저기 또 다른 혹부리 영감님이 길을 잃었네요.
여기에서 노래를 부르면 도깨비들이 나타난다 이거지? 흥! 나는 그깟 보물 몇 개에 절대 만족 못하지. 아예 도깨비 방망이를 달라고 해야지. 어디 그럼 한번 불러볼까?
I don't usually do this, but I really need you tonight.
또 노래주머니를 팔러 왔어.
또 노래주머니를 팔러 왔어? <laughs> 눈치도 빠르셔. 그런데 이 노래주머니는 지난번 노래주머니보다 훨씬 고급이라 보물 조금으로는 살 수가 없고 그 도깨비 방망이 정도는 주셔야 하는데요.
뭐야? 지난번 그 엉터리 노래주머니?
안 그래도 바꿔달라고 할 참이었는데 잘 됐다.
네? 이거 완전 불량이어도 너무 불량이야. 그러니까 도로 가져가. 아니, 그 노래주머니는 제 거가 아닌데요. 뭐라고? 브라우니 물어. 네?
브라우니 까도남. 아무튼 우리 이거 필요 없으니까 너로 가져가.
에구머니나 망했다. 망했어.
이렇게 욕심을 부려 혹 들어갔던 심술 혹부리 영감님은 혹을 하나 더 달고서야 자신의 욕심을 크게 후회했답니다. 어? 그런데 저 친구는 또 나오네요.
전국 또 노래자랑. 네, 작년에 이어 또 참가하는 깨비마을의 깨돌이와 친구들.
잘생긴 걸 어쩌란 말인가. 잘생긴 걸 어쩌란 말인가. 껌뻑 죽는 걸 어쩌란 말인가. 껌뻑 죽는 걸 어쩌란 말인가.
우승은 깨돌이와 친구들! 깨돌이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아, 저한테도 이런 좋은 상이 오는군요. 아, 솔직히 저는 항상 사람들한테 그래요. 일개 배우 나부랭이라고. 왜냐하면 60여 명 정도 되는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이렇게 멋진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스포트는 저한테 다 받아요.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요.
감사드립니다. 네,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모두 아셨죠? 전국 또 노래자랑 끝!